엄마 계속 자랑해, 남자 받아본다고. 근데 너무 찾아보면 생각은 안 하면 갈고 이거 삼 번이고요. 네, 계산해드릴게요. 삼 번, 삼 번. 스테비아랑 칼국수. 아니요, 두 분이요.
음. 어. 아니야. 뭐야? 아. 엄마 어떡해! 어머나! 한약을 먹는데 먹는 거 다 똑같죠. 근데 얘는 데피지 않아도 돼요. 뭐 하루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먹어요. 침전물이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좀 잘 흔들어. 살살 흔들어요. 살살. 슈키 슈키. 살살. 그냥 이 침전물들이 뭔가 약간 좀 이렇게 다 풀렸, 풀렸는 느낌? 뭐 나갈 땐 이거 하나 챙겨서 나가고, 선선해서 저는 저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구나. 여기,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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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괜찮긴 해요. 잘 흔들었으면 먹어요. 먹기 전에 한약이 전 잘 맞지만 엄청 써요. 제가 쓴 걸 못 먹어요. 아,
사랑입니다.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예쁘게 나와?
응. 너가 예쁜가 봐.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럼 맞아. 소주 하나 먹자.
곤약. 요즘 비마트에서 홈플러스에서도 배달이 오거든요. 근데 소량 야채는 홈플러스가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청양고추 한 끼, 곤약, 곤약, 알배추, 뭐 양상추, 숙주나물, 버섯까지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 비마트. 비마트는 시금치 세일하더라고요. 파, 샴 이게 무슨 원래 쓰는 건 아니거든요. 원래 쓰는 건 아닌데 좀 급해서 샀어요. 근데 오일 케어 샴푸라고 모발, 제가 붙임머리다 보니까 모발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게 항상 세일해요. 항상 항상 세일을 하는데 드디어 저도 어머 여드름 피부용이었는데 나 여드름이 아닌데 어머 웬일이야. 어쨌든 클렌징 폼이 소리가 안 나오고 클렌징 폼을 다 써서 구매를 해봤고요. 닭가슴살, 닭가슴살, 샤브샤브. 다이어트에는 또 샤브샤브가 아주 좋거든요. 그런 거 아니에요? 샤브샤브가 약간 치킨 샐러드가 샤브샤브 아닌가? 계란 해서 끝. 오메. 으. 다는 안 먹고 아 뜨거워. 안 돼? 소스는 폰즈 소스에 파랑
뭐 하나 물어봐도 진짜 잘하거든요. 갈게요.
아, 내일 오시면 특별히 고추 잡채 서비스 드릴게요. 꼭 오세요. 네.
퇴근이 여덟 시 넘었는데. 아니, 노가리 사장님은 늦게까지 하셔가지고 제가 자주 너, 어, 선배. 금식하고 깨끗하게 해서 갈게. 고추 잡채가 사랑이란다. 야.
예쁘다. 어, 그거 내가 사라고 한 건가?
어.
예쁘다, 씨발.
오늘 삶은 거야.
아, 진짜요? 몇 분 정도 삶으세요?
이게 우리가 계속 이 젓가락으로 찔러보는 거야.
아.
그러니까 뭐 언제까지 이게 몇 분 익혀야 되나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얘가 얘가 끓는다 그러면은 한 중간에 젓가락 한번 찔러.
어.
어, 덜 익었네 그러면 또 계속 끓였다가 또 젓가락.
아, 계속, 아, 민간요법으로?
어, 중간중간에 계속 젓가락으로 찔러봐요.
어.
그랬을 때 젓가락이 이제 푹 들어간다 그러면 어 익었으니까 빨리 불 끄자 이래서 불.
아.
자, 이렇게 숯에다가 구운 애들은 소금 찍어 드시면 돼요. 꼴뚜기예요. 꼴뚜기 초장 찍어 드시면 되고, 여기 중간에 광어 가마살, 여기는 광어에 단새우를 감았습니다.
와, 맛있겠다. 네. 와.
가리비고요. 광어 뱃살, 참치, 뱃살, 참치, 등살 이렇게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십시오.
어, 딱 좋아. 딱, 어, 딱 좋아. 이건 뭐라 그랬지? 이거 소금 찍어 먹으래, 언니.
참치.
어. 꼴뚜기. 이게 진짜 제일 짜증나네.
어.
나 지금 꼭지 눌러버리겠어, 지금.
어. 미리 까놓는 거다.
이거 세 시까지니까 일 끝나고 먹으면 좋겠다. 그치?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 내가 좀
어, 그러네? 어, 그러
예쁘잖아. 근데 내 스타일이 어디 찍은 거 봐봐.
아, 미친년이야, 진짜.
변태니깐요.
지아 이렇게 미역국과 싸우.
내가 왜 부른 거야? 나 이제 한도 끝도 없이 먹을 거야, 나는. 이 외로움, 나는 헛헛함을 채울 수가 없다고.
일단 있잖아.
감사합니다. 심야식당 중동입니다.
그래서.
네, 하고 있습니다.
안 보이나? 이때. 지금 여기서 세 개를 이렇게 주세요.
화면의 시작을 오늘 확인해보세요. 원더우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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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아.
음.
お疲れ様です、大場先生。
この後の
一体何をしているんですか？
おしゃべり。
え、
もう予約で埋まってて。
確かその子、明日。
はい、大場歯科です。はい、お子様のご予約ですね。診察時間ですが、当院お子様には一時。
원장님, 이 치료실이요.
우리 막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먹어요. 웃겨요.
내 위를 희생시켜서 아,
내가 잘못한 거지.
야? 나 동생 선물 하나 사려고 하는데.
언제 와? 내일. 그냥 저녁 먹을 사람 없어서. 너? 나 오늘 너무 바빴어. 보고 싶어서 왔지. 진석이 오빠 와이프랑 했어? 응? 내가 머리채 잡았어. 그래서.
주무시면서
테레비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왜 준 거, 그 뭐, 이런 거로 사는 거 있잖아.
어. 어.
그건 얼, 한 얼마 주고 사니?
비싸. 이십만 원이 넘어.
뭘 이십만 원이 너무 많을걸? 오만 원짜리도 있을걸?
그런 거 하나 사. 나중에 머리 하고 나서.
제대로 못 찍고 있어. 아니 머리가 내 머리가 왜 이렇게 솟구쳐 있는 거야?
머리가 지금 머리가 이런데 어저께부터 머리 하려고 하니까 또
모델이라고.
어.
해필이면 어저께부터 하려니까 어저께부터 문 닫았어.
이게 매워?
응.
매콤한 거지.
응, 매콤하다는 거지.
저 청양고추.
응.
나 이런 매운 거 너무 좋아.
맛있다. 응.
내게로 흐른다. 어려워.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존나 네가 열심히 찍고 있는데 왜 이렇게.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핸드폰 플래시를 켜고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와. 와, 와. 와.